라고 얘기를 했어. 그때 부등식의 해가, 이것도 똑같지. 이제는 여기다 미지수 주고 답은 가르쳐줬으니까 이런 걸 미정계수 문제라고 한다라고 했어요. 자, 아까 절대값 x는 3이다 이러면 어떻게 쓰라 그랬어?
마이너스 3.
그래서 3. 그럼 요런 문제니까 ax-1은 ax-1은 마이너스 b에서 b까지다 이렇게 되겠지, 그지? 해가 있으니까 b는 음수면 안 돼, 이거. 절대값은 무조건 양수니까. 그럼 여기 ax는 마이너스 b 플러스 1에서부터 b 플러스 1 이렇게 되겠지, 그지?
네.
A가 양수라고 했으니까 x는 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1에서 a분의 b 플러스 1 이렇게 되겠지? 얘가 x가 마이너스 1에서부터 2까지다 이렇게 됐단 말이야, 그지? 그러면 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1은 마이너스 1이 되는 거고 a분의 b 플러스 1은 2가 된다 이런 얘기지. 그러면 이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b 플러스 1은 마이너스 a가 되니까 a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1이 되는 거고, 이건 2a 마이너스 b가 1이 되네. 2a 마이너스 b가 1이 돼. 이걸 연립하는 거야. 그럼 이제 빼면 되겠지. 여기서 빼면 없어지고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2가 되니까 a는 2가 되고 a가 2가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1 플러스 1은 마이너스 2니까 b는 3이 되네요. 그래서 2 곱하기 3은 6입니다. 그래서 요런 계산들도 할 수 있어야 돼. 알았지? 뭐 예를 들어서 x가 1에서 2다. 그러면 2x는 당연히 2에서 4다. 그 다음에 2x 플러스 3은 당연히 5에서부터 7이다. 뭐 이 정도는 할 수 있어요.